자, 여러분들 오늘의 수훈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수훈 선수 홍창기! 박수! 오늘 정말 대단한 활약을 했던 홍창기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멀티 히트를 쳤습니다. 오늘 경기 너무 잘 풀어왔는데요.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역전 당했었는데 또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1점 1점 따라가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홍창기 선수가 5회 때부터 정말 잘해줬거든요. 5회 비디오 판독 때 1루까지 전력 질주를 했었는데 어떤 마음으로 전력 질주를 했는지, 그 순간에 어떤 생각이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점수가 좀 필요한 상황이었고 또 코스가 좀 좋았기 때문에 빨리라도 뛰어서 세이브라도 되자라는 생각으로 좀 빨리 뛰었습니다.
네, 이렇게 열심히 야구를 하기 때문에 많은 팬분들께서 이렇게 사랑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무엇보다도 8회 시원한 솔로포! 야, 2구째 직구를 그대로 받아쳤습니다. 네, 139km의 직구를 받아쳤는데 사실 초구도 직구로 들어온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2구째 직구 기다리고 있었어요?
일단 직구가 좋은 투수기 때문에 무조건 직구에 치려고 조금 생각을 했던 게 좋은 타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솔로포를 터뜨려줬고요. 올 시즌 또 바뀐 룰들이 많습니다. 네, 바뀐 시스템들이 있는데 ABS가 도입되면서 어떻게 홍창기 선수 같은 경우는 적응을 좀 잘 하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 어려움이 있는지 좀 궁금한 것 같아요. 팬분들께서.
지금 조금 어려움이 조금 있지만 저희가 또 적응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지금 잘 적응을 하는 중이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올 시즌에 정말 우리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홍창기 선수 올 시즌 굉장히 또 목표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목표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목표를 좀 생각하고 있으신가요?
목표는 당연히 저희 팀 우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끝까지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야구장도 많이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홍창기 선수에게 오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시 후에 또 한 명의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방송 인터뷰 중에 있기 때문에 방송 인터뷰가 끝나고 즉시. 자, 여러분들 바로 이어서 만나볼 선수입니다. 문성주 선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두 번째 선수 문성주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성주 선수 경기를 끝내버렸습니다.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 찾아왔는데 또 이겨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내일 또 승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지금 미소를 띠고 있는데 상당히 기분 좋은 지금 모습입니다. 이번 스프링 캠프부터 열심히 준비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가다듬고 노력을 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딱히 그런 건 없었고 그냥 뭔가
어때요? <laughs> 네.
경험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뭔가 그런 부분에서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네, 작년에 그 쌓였던 경험들이 올 시즌에도 빛을 발할 것 같고요. 선배들이 또 캠프 준비를 상당히 잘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에게는 어떤 점이 좀 많이 배울 점이 있었나요? 선배들에게 많이 좀 어떤 점이 좀 배울 점이 있었을까요?
이제 뭔가 최고의 선배들이랑 같이 연습한다는 것 자체도 너무 영광인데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희 이제 후배들도 많이 보고 따라하고 하면서 이제 팀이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 시즌 우리 문성주 선수 개인적인 목표 있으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당연히 우리 또 뭐 정상에 오르고 싶습니다. 뭐 이런 거 있겠지만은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 정도는 좀 이루고 싶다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설정해둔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냥 목표는 이제 매 경기 하다 보면은 이제 성적이 따라와준다고 생각하고 그냥 저의 자신의 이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또 보내고 싶다는 게 제 나름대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이야, 올 시즌 문성주 선수 충분히 커리어 하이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문성주 선수 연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힘 실어주시죠. 문성주! 자, 오늘도 여러분들 문성주 선수 유니폼 가져오신 분들 한번 다 들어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마킹도 하시고 유니폼 많이 준비해 주셨는데 이렇게 한결같이 응원해 주신 우리 팬분들께 올 시즌 감사의 말씀 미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뭔가 오늘은 좀 깔끔하게 제 생각만큼 그렇게 깔끔하게 이기지 못했는데 다음에는 또 끝내기 안타, 끝내기 홈런 이런 약간 너무 엄청 짜릿한 경기 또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니에요. 정말 오늘 멋졌고 너무 잘해줬습니다. 자, 또 내일 경기 있으니까요. 내일도 또 파이팅 할 수 있도록 문성주 선수 LG 트윈스 힘차게 한번 외쳐주시고요. 저희 다 함께 파이팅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G 트윈스! 문성주 선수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멋진 응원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내일 경기 있습니다. 내일도 6시 30분에 오셔서 여러분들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꼭 승리로 선수들이 보답해 드릴 겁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럭키스타 그리고 전방루피 아나운서 황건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정말 멋진 응원 덕분에 멋있는 끝내기 봤습니다. 내일도 승리할 수 있도록 경기장 많이 찾아주시고 힘찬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이맘때 끝내.